아, 계단 많네요, 마니산. 바다가요? 바다 가서 해먹고 오나? 곰돌이 산악회입니다!
곰돌이 산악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마니산 왔는데요. 네, 코스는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럼 재밌게 그냥 산을 산행해볼 건데 뭐 낮은 산이라서 뭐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재밌게 한번 산행해보고요. 내려가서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하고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길이 완만하고 좋구만.
안 하는 거.
뭐야, 얘네들 되게 만만한 산으로 보고 지금 되게 여유롭다 아니네.
텐션어.
계단 이게 시작인가요?
시장입니다.
아, 계단 좀 싫죠?
천사십사 계단.
에?
천사 계단이야?
아까 이거보다 계단 더 많다는 건 삼천 몇 아니었어?
아니 아니야. 천사 계단이 제일 많아.
이거 천사 계단 아니겠지 그럼.
천사 계단.
그래도 잘 해놨네요, 돌로.
발높이가 너무.
계단이 엄청 많네요, 생각보다. 아, 아, 어, 이게 올라가면 다 올라갈 것 같은데 생각보다.
저건 좀 빼고.
가지고 내가 먼저 올라가면.
섹시하지가 않잖아, 일단.
아니 그- 그냥 꽉 막혔어. 워낙 커가지고 꽉 막혔어 그냥. 어. 그래가지고 어.
마니산 정상, 어? 마니산 정상 칠십 미터를 남, 남기고 박프로에게 무슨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연기한 거야. 자기 너무 힘들다고.
아, 오늘 촬영 분량이 너무 없고 정상을 벌써 온, 온 관계로 칠십 미터를 다이렉트로 찍겠습니다. 예. 편집을 안 하기 위해서 이빨을 계속 까면서 편집점을 못 잡게.
오늘 산은, 마니산은 전체적으로 높은 산은 아니었으나 계단이, 계단이 많아서 무릎 쪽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아, 무릎에 대한 준비를 충분히 하시고 <coughs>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상이 거의 다 왔고요. 아, 마니산은 아, 강화도에 위치해 있고요. 강화도가 경기도, 경기도죠? 아, 네? 인천? 인천 경기도 아닌가? <coughs> 드디어 정상 코입까지 왔습니다. 거의 다 왔죠. 이제 정말로 다 왔고, 오우, 전망이 굉장히 좋은데요? 정상이 이제 십오 미터 정도? 이십 미터가 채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된다고. 된다고. 왜 안 찍어? 된다고. <laughs> 나 찍는 소리 안 해서 된다고만 얘기해서 된다고.
아, 마지막 순간 칠 미터 정도 남았는데요? 박프로 마지막까지. 어, 네.
역경과 고난과
아, 감동적입니다. 눈물, 눈물 나는데요. 정상, 정상으로 가서 바로 끼어, 정상을 바로 안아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들어가세요. 정상으로 들어가세요. 네, 저 사진이 끝나면 바로 들어가세요. 한번 안아주세요.
여기 저기.
사람들이 많아서
저쪽 저쪽 가 저쪽으로 가자.
뭘 천천히 가. 추워 뒤지겠는데 빨리 인증샷 찍어야지. 인증샷을 찍지 못한 채 사람이 많아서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와.
어, 하산하고 있습니다. 정상에서 경치가 좋았다고 다들 그러네요. 태백산보다 좋으셨나요?
정산 더 좋았습니다.
태백산이 더 좋았다고. 하지만 마니산도 수도권 근교에 있는 산 중에서 나쁘지 않은 괜찮은 산이었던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사진 찍고 가겠습니다. 아, 지금 아름다운 장면이죠. 예.
야, 나, 야, 나도 소주 한 병 더 사야 되겠다.
예, 친구의 장갑이 떨어졌는데 친구를 위해서, 아, 아름답습니다. 야, 와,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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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 사시는 누구시죠?
야,
아, 야, 씨. 아, 멋있다.
어렸을 때부터 도승을 먹어야 노동의 힘 무시 못하네.
멋있다, 진짜. 친구, 야, 친구를 위해, 야, 씨.
그냥 내려갔었어.
네, 오늘, 예, 정상에서 내려왔습니다. 예, 지금 라면에 스팸에 김치랑 해서 이쁜 보자, 이거 뭐라 그러나? 돗자리, 어, 식탁보 깔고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아, 참고로 경치는 굉장히 좋은 데서 먹고 있습니다. 어, 바다가 보이는, 네, 요런 게 또 산의 묘미 아니겠습니까?